뭐가
뭐하냐?
예?
뭐야?
지우개요.
이십부터 이십사까지는 요 이십에 요거를 똑같아야 되잖아.
네.
그래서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내가 K라고 썼는데 인정? 냉? 그럼 여기 이십일 때 십이 더하기 P, 얘도 이십일 때 십이 더하기 P가 되니까 마이너스 육십 플러스 K가 십이 플러스 P가 되려면 K가 뭐냐고요? 칠십이 플러스 P잖아. 그러니까 얘가 칠십이 플러스 P 이렇게 된다고. 이해돼?
네.
이때 실제 움직인 거리 구하랬으니까 식을 그래프를 대충 그리면 영, 사, 이십, 이십사, 영일 때 P, 십이 플러스 P, 십이 플러스 P로 쭉. 그 다음에 다시 이십사 대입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칠십이 더하기 칠십이 플러스 P니까 P로 다시 돌아오는 거지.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넓이 물어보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몇이야? 이십사. 이거 몇이야?
십.
십육. 이거 뭐야? 십이. 그럼 사십 곱하기 십이 나누기 이지.
네.
몇이야? 돼?
사십. 어우.
이해되나요?
네.
네.
할 수 있지?
네.
네.
이제 니네가 해. 어?
네.
내 문제 풀 정신이 아닌 것 같아.
아. 네?
아니야.
삼십, 삼십.
아.
아니, 뒤에는 쉬운데요? 라스트 한번 할까? 라스트?
네.
이육오.
수평인 지면으로부터 오 미터의 높이에서 이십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수직으로 위로 던져 올린 물체의 티초의 속도가 이렇게 됐을 때 오 미터 이렇게 되지.
네.
일 초 후 물체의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는 어떻게 돼? 십이지. 맞냐? 아, 속도지.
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이십 빼기 십 티 디티지.
네.
네.
이십 티 빼기 오 티 제곱 영, 일이니까 이십 빼기 오에서 십오냐?
네.
최고 높이 속도가 영이지.
네. 네.
그럼 영부터 이까지지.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실제로 나오면 이거 이지랄 하지 마. 어떻게? 그림 그리면 되죠?
네.
맞아 안 맞아?
네.
그림.
이거잖아 이거. 그래 안 그래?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넓이는 몇이야? 이십이지.
네.
네, 이십.
이거 그냥 이십 미터. 그럼 이제 더 내려가면 삼일 때 몇이야? 요 넓이는 오죠.
네.
이게 실제 움직임 거리는 이십오 미터. 네?
네.
네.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해오세요.
네.
네?
네.
알겠지?
네.
음, 지금부터 해.
잠시
네.